유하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글자입니다. 자, 오늘 컨텐츠 바로 팡이형과 함께하는 버닝서 컨텐츠. 즐기자고 시작한 우리 버닝 일섭, 이 취지에 맞게 지금 잘 흘러가나 모르겠어요. 근데 분명히 우리 취지는 협력하며 우리 즐기면서 보여드릴 걸 제공하자, 우리 팬분들께 그 느낌을 시작을 했는데 이상하게 대결 구도예요. 모든 게 대결 구도야. 뭐 하나 띄우면은 따잇, 팡이 따잇, 글자 따잇. 예, 그렇게 되고 있는데 뭐 그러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어떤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면은 팡이형하고 최대한 이제 갭이 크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서로 맞춰가면서 하고 있는데 이 형이 지금 앞서가려고, 앞서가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쩌다 보니까 좀 되게 엄청 빠르게 진도가 지금 쳐나가고 있어요. 오늘 이제 팡이형과 어떻게 템 세팅을 할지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얼마에 파세요? 얼마에? 그렇지, 삼십 퍼센트! 글자 혼자 직작하시고요.
우리도, 우리도 템 팔아주세요, 여러분. 저 팡이형 시청자분들, 우리, 우리 시청자분들 덱스가 아예 안 들어옵니다. 팔아주세요. 형, 저희 마음이 꺾여요. 버닝 접고 싶어요. 그래서 오늘 템 세팅을 들어가려고 합니다. 아! 여러분, 여기서 하나 큰 거 있습니다. 제가 이전에 티타늄 아트를 팡이 형한테 띄어서 트레이드 하기로 했었잖아요. 그 형이 진짜 진짜 우연찮게 짜잔 이렇게 띄웠습니다. 백삼십 퍼센트를 띄워서 저한테 줬어요. 거기다가 터로가 만들어준 하트에 이름까지 붙였어요. 나 이제 팡이 형이 이름 박아놨고 여기다가 나는 내 심장을 준 거에는 내 이름 박아놨어요. 오래가셈. <laughs> 이봐, 이게 맞나? 점점 이상하다. 약간 야, 이거 잠깐 지금 이거 팡글 지금 컨텐츠가 점점 게임으로 변하고 있는 거 이거 맞아?
예, 오해하지 마세요. 여자 좋아합니다 서로.
그 여기 있네. 자, 혹시나 판매하시는 분들 덱스 아이템 좋은 거 판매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좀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발 토템 한번 보여주실래요? 오, 에드공 두 줄. 어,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? 얼마에 파시나요? 일 점 오억? 오케이, 일 점 오억에 구매할게요. 앤티크 마지막 앤, 앤티크지? 와, 이거 존나 비싼데?
앤티크 필요?
어, 앤티크 필요해요. 앤티크, 앤티크 뭐야? 앤티크, 앤티크, 엔티 띠바. 왜 희망 고문이야? 어, 왔네. 아, 그거 텐서님이 올린 거예요? 천오백에? 쌀먹한우. <laughs> 근데 이거 그냥 앤티크에서 강화하는 게 맞지? 여러분. 앱솔 강화보다 앤티크가 그래도 매물이 있으니까 이게 하는 게 맞지? 여기서. 펜사 십구 성 하는 건 더 해봐야. 나 십구 성 가면 이십 성 누를 것 같아. 십구 성은 어떻게 참아? 못 참아 그거.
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와, 이게 열 번 찍어, 진짜 열 번 찍어 안 넘어 나무가 없긴 하네. 딱 열 번째 다 들어가네. 야, 열 번 찍어 안 넘어간 나무가 없다는 말이 진짜 리얼이었다. 아씨! 아주 좋아요. 이 정도면 좋아, 좋아, 좋아. 잘 만들고 있어. 아주 좋아요. 고, 고, 제발, 쭈발. 아, 어, 오케이. 아, 아씨, 순간적으로 십칠 성 만들었는데 십팔 성 만들어서 팡이형 따위 시켜 이 생각이 들었어. 띠바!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미친놈아! 아, 이거 돈 빡센데 이거. 아! 팡이요 따이! <laughs> 글자야 너 조졌다. 이제 팡이 이제 십팔 둘둘한다. <laughs> 응, 해봐. 어디 십팔 둘 쉬운 줄 알아? 음. 협력이야 협력. 그거는 일단 맞출 수 있는 장비들은 싹 다 맞춘 것 같아. 나머지 루타비스는 매물 나오는 대로 하는 걸로 하고. 자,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큐브 맛 봐야겠지? 일단 팡이하고 얘기한 건 보장은 다 유니크에서 멈추기로 했습니다. 가보자! 가자. 천장 안 보길 바라면서. 근데 천장 볼 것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는 건 맞는 것 같긴 한데. 브리마 이스타 안 가지. 어! 이건 써야지! 유니크 십오 퍼센트 쓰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건 써야지 무조건! 육육삼 개꿀띠죠? 야, 근데 스택도 쌓았어. 잠깐, 스택을 앱스토어에 터뜨리자. 어때요? 견장 오케이. 그러면은 잠깐만, 여기는 아직 안 가니까 안 간다는 생각을 하자. 그럼 대하 돌리, 대하? 대하 돌리다가 스택 터뜨리자. 아! 아, 좋은 거야, 좋은 거야. 개 좋은 거야. 금방 뜬 거야. <laughs> 금방 뜬 거니까 게이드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일단은 십오 퍼센트 이상만. 와, 뭐야! 십오 퍼센트만 띄운다는 생각으로 돌렸는데 여기서 레전드리면은 안 개꿀띠. 오! Oh my! 뭐야 이거! <laughs> 백칠십 퍼센트 이거 가다! 자, 하나 끝내버려서 하나 끝내버려서 이십칠 퍼센트 갈 달달합니다. 야, 팡이형 따이시라니. 우리 같이 협력이네, 협력. 협력! 어. 방제요? 아, 방제는 그냥 어그로. 팡이 따이! <laughs> 협력! 고!
오케이. 야, 유니크 천주 또 안 봤어. 좋아. 이 느낌 그대로 들어가자. 어. 와, 이제 여기까지. 와! 뭐야 이거! 뭐야! 이바 이탈 이십일 퍼센트까지 게이더! 조심해야 돼. 너무 잘 뛰면은 이것도 골치 아파지는 게, 팡이형이 어 글자 따였다고? 어, 아 글자야 백만 원 더 하자 이러면서 그러다가 이게 천만 원 되고 일억 되고 막, 막 그게, 그게 될까봐. 어 한번. 오케이! 히퍼까지 부스트 달달해. 아! 뭐야 이거! 어 됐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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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천장 레전더리. 어 뭐야? 크데메 데코포 그냥 떴는데? 와! 이러면 컷! 유니캐 십팔 퍼센트 컷이기 때문에 가져가면은 얘를 레드큐브를 박을 수 있다 이 말이지. 돌려버려. 자, 이러면은 쓰자. 이러면 써야 돼. 자, 다시 이제 에디큐브 들어가 보자. 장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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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내요? 야, 쌍내. 야, 쌍내 보다가 진짜 훅 간다니까. 여기는 만약에 천장 보잖아요. 그러면은 오십만 원 깨져요 거의. 에디 돌린 저 개, 오, 유니크 뭐야? 이러면은 더 골치 아파집니다. 아이 게이지. 어, 이거 쓸까? 이건 쓰자. 이건 써야지. 이건 써야지. 야, 이건 이 점 한 삼 줄, 이 점 이삼 줄? 불쿨디가 아니고 이건 써야지 이 새끼들아. 너희들이 이걸 왜 안 쓸라 그래? 야, 내가 무슨 장갑에 지금 크크니? 크크니 이게 지금? 이건데 이 아래 이 정도 맞춰줘야지. 위아래 맞춰야 돼 밸런스는. 야, 그럼 이렇게 내가 지금 불빛 마크를 돌릴게. 열 개 안에 에픽 안 뜨면은 한 삼십 개 더 돌릴게. 열 개 안에 돌리라네 이 개새끼가. 와, 이거 천장 보면 진짜 개 십오만데. 그냥 제발 옵션 뜨고 끝내자 제발. 뜨면 씨 구 퍼? 어? 이거 쓰자. 콜. 이거 써. 됐어. 이건 바로 쓸게요. 천장 안 봅니다. 육십삼 개 안 돌리면은 십이만 원 정도 아끼는 거라서 이건 안 쓰는 걸로 할게요. 이런 띠바 에픽. 이런 띠바 유니크 뭐야 이거. 야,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야, 이거 레전드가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. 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띠바 이러지 마. 그냥 빨리 떠. 아, 나이스. 어. <laughs> 어. 와, 휴.
휴. 무조건 이 천장은 이 중에 쓰는 게 맞아. 이 천장은 더 이상 이 보장에 쓰는 건 오바야. 그러면은 이제 제가 지금 쓴 돈이 사백오십칠만 사백 원이잖아요. 이백팔만 구천육백 원 남았어요. 이걸로 모자, 상의, 도미, 반지류 다 바꿔야 돼요. 이 가능하냐? 우선 맞춘 템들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싹 훑으십시오, 여러분. 하, 근데 아이템 잘, 잘 나왔, 야, 템 잘 나왔어. 오늘 이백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자기 안 돼 있는 건지 피버 타임 때를 노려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좀 없는 거 감안하고 지금 스탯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짠! 와! 이거거든! 와! <laughs> 야, 내가 진짜 잘 떴나 보구나. 이만 사천오백까지 나와줍니다! 제가 지금 이제 심볼이 모라스 에스페라까지 가면 이제 팔 레벨은 그냥 찍히거든? 이천이 돌아가고 루타비스 두 부위 맞춰주면은 일단 삼만은 무조건 달성이야. 아마 팡이하고 이 인 하드수 이번 주에 가능할 수도 있어 진짜로. 솔스 때는 그냥 될 것 같은데? 노말수 한번 데미지 보고 올게. 가볼게요. 이걸로 극딜 한번. 자, 차지도 박아주고 딜 얼마큼 볼게. bind 걸고 트루스에프 여기 쓰고 극딜 극딜 go. 야, 녹아 그냥. 의미가 없어. 이거 지금 녹아버려 그냥. <laughs> 노말수는 그냥 녹일 것 같고 팡이형하고 합해갖고 하드수 패러 가는 게 맞아. 당장 한다는 게 아니고 팡이형하고 코강하고 맞춰서 하드수 잡는 걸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지금 코강도 지금 얼마 안 돼 있어. 봐봐. 코강도 그냥 지금 멸망에 멸망. 보여요? 아직 도핑도 할 거 아니니까 우리가 잡는 거 보여줄게. 자, 여러분 장비를 맞춰서 현재 이렇게까지 올렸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아이템을 다 못 맞춰서 끝난 게 아닌데 마무리까지 맞추면서 우리 팡이형하고 진짜 재밌는 그림 많이 보여드릴게. 많이 기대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.